자, 여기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. 자, 요번에 할 거는 우리 어 뭐라 그럴까, 원래 우리 세 번째 마을 갔었죠. 마늘 갔는데 버기를 잡으려니까 잡히지가 않더라고요. 여러분들 무장색을 얻으러 왔습니다. 자, 일단 두 번째 섬에서 무장색을 건너뛰고 왔네요. 일단은 첫 번째 섬 뭐 퀘스트를 모든 맵에 있는 빨간색, 파랑, 파랑색은 리셋되는 것 같고, 빨간색은 일단 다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빨간색 퀘스트가 있는데 건너뛰었죠. 어. 뭐 테스트 블라 블라 이렇게 있으니까 금방 깨보도록 합시다. 스카이 어디 보자. 화살표 저 뒤쪽에 있구만. 어. 빨간색 퀘스트를 그냥 어, 멍 때리면서 하다 보면은 일단은 깨는데 금방 깨게 된다. 어, 필요한 것들 얻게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. 다른 퀘스트는 건너뛰더라도 빨간색은 꼭 어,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겁나게 안 죽네. 같이 썰어버리기. 쓱싹 쓱. 어차피 가는 길에 지금 빨간 퀘스트 하는 거거든요. 어. 아마 저거랑 지금 무장색 퀘스트만 빼고 어, 다 한 것 같아요. 요 맵은 맵이 은근히 넓다 보니까는 <laughs> 미처 생각을 못했었나 봅니다. 자, 일단은 가봅시다. 하나, 둘, 셋. 맵을 항상 샅샅이 뒤져봐야겠어. 모든 퀘스트를 다 빨간색은 해야만 해야겠어. 두 개 남았습니다. 어. 한 방에 갑시다. 실패 한 방에. 들어와! 빨리 들어와! 여기 퀘스트 완료했고, 그럼 빨간색이 사라졌죠? 저기 거는 어, 더 이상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어디 보자. 여기도 빨간색 했던 것 같은데 안 했나? 어. 저거 빼먹고 왔나 보네. 가자. 하고 간다는 게 빼먹고 왔나 봅니다. 일단 클릭해주고 무장색 퀘스트 레일리 하키 블라 블라. 음, 일단은 두 가지, 아, 한 가지만 잡으면 되네. 가자. 아무래도 레벨을 올렸기 때문에 어, 쉽게 잡을 것 같아요. 스르르르르르르르르. 뭐야, 얘 피가 은근 많은데? 어. 때리는 도중에 어, 잡았고요. 한 방에 가자, 한 방에. 둘 다 맞춰버리자. 아, 못 맞췄네 또. <laughs> 이런!
나와라 무장색! 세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. 좋았고요. 긁어버리고 마무리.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. 오케이, 클리어하면서 어, 무장색을 얻게 됩니다. 잠깐만, 이거 뭐 F는 아, 이게 무장색이구나. 아, 여기 나오네. 오른쪽에 나오는구나. 아하. 이제 버기 잡을 수 있겠죠 이제. 어, 버기를 못 잡아가지고 아, 그냥 막 레벨만 올리다 보니까는 못 잡았었는데 이렇게 무장색이 어, 다른 게임이랑 좀 다르게 네모나게 표시되네요. 어. 잠깐만, 무장색을 혹시 무장색 데미지도 올려주나? 데미지는 안 올라간 것 같은데? 지금 한 십오, 십, 십오에서 십팔 데미지 나오거든요? 무장색 풀고 때리면은 어, 데미지랑은 상관이 없나? 어, 그냥 들어가네요. 어. 자, 일단은 마을 복귀해 봅시다. 어. 드디어 버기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무장색 껴주고, 어, 무장색. 어, 다른 것들이랑 좀 다르게, 어, 다른 우리 원피스 게임은 좀 다르게 이렇게 나오네, 무장색이. 어, 일단 무장색을 얻었습니다. 자, 어쨌든지 여기서 이제 버기 개수를 깨봅시다. 이제 여기 맵도 빨간색은 다 깨야겠어. 무심결에 지나갔다가 낭패 볼 수 있겠어. 근데 퀘스트 받아주고, 오케이, 받았고, 어디 보자. 사실은 퀘스트 두 가지는 깼었거든요. 마지막 버기만 잡으면 됐었는데 굉장히 좀 귀찮게 됐죠. 어. 어디 보자. 여기서 시프트 깨주고 검 좀 올려주고 일 번 쓰고, 오케이, 잡았고, 얘 네 마리만 잡으면 되고, 오케이, 두 마리 잡았고, 붙어서 스턴! 아이고 아이고 실수다. 와, 스킬 연타 보소.
뭐야, 안 죽었어 아직도? 여기 잡았고, 일단 네 가지 깼죠? 어. 얘를 잡아도 안 오르네. 죄송합니다. 얘는 잡는 거 아닌가 보네요. 저기 칼 잡는 건가 봅니다. 어. 어디 보자. 요거 요렇게 해서 일자를 계속 실패한데? 일자 이번에 성공? 실패네. 요거 여섯 마리, 네 마리 남았고. 아, 하키가 계속 다네. 이게 무장색을 써서 그런가? 무장색 풀어볼게요. 어. 아, 하키가 다네. 아, 파랑색이어서, 아, 여기 게이지, 여기 파랑색이어서 여기 게이지가 다네요. 아, 맞나? 아, 그러네. 무장색으로 평타 쓸 때마다 좀 다는 것 같은데? 어, 무장색 이채로? 아, 이건 생각도 못했네. 이제 한 마리 남았죠? 아, 필요할 때 무장색을 써야겠네요. 그냥 어, 생각 없이 쓰고 있다가 어, 저 하키가 달고 있었네? 갑시다. 무장색. 지금 무장색을 풀어볼게요. 어, 풀면은 안 달거든요. 어. 물론 스킬을 쓰면 피가 달긴 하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어, 힘들고. 자, 가보도록 합시다. 잠깐만, 무장색 써도 안 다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? 어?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? 아, 여러분 <laughs> 잠깐만. 무장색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칼이라서 안 되는 건가? 어, 일단은 칼을 빼보도록 합시다. 어, 죽방을 날리도록 하죠. 어. 죽방으로 좀 변경했습니다. 이 주먹 스탯은 높지가 않은데 어... 이 버기 생각도 못했네. 어. 그냥 죽방 날려볼게요.
그냥 죽방에는 피가 안 나. 어, 버기 피 달아있네. 다행이다. 어? 잠깐만, 이거 죽, 죽방이잖아. 답이 패 무장색이 아니었네? 아, 헛짓거리하고 왔네 여러분들. 어, 어쨌든지 자, 일단은 어 이러면 검스킬을 못 쓰잖아. 검스킬 쓰면서 피하는 게 낫겠는데? 아닌가? 죽방이 나오려나 지금? 무장색을 안 썼을 때도 맞네요. 어, 죽방은? 아하, <laughs> 무장, 버기는 무장색이 답이 아니네. 아, 이런. 어. 자연계, 자연계 애들한테만 소용이 나옵니다. 어. 일단 검 다시, 어, 잠깐만, 어. 끼도록 하고 가도록 합시다. 어허. 자, 일단은 무장색이랑은 별개였군요, 거기는. 자, 일단 갑시다. 잡으러 가자. 굉장히 당황했다. 잠깐만, 무장색 쓰고. 근데 검에도 무장 달렸는데 모든 열매를 때릴 수 있지 않나? 동강은 별개인가? 절대 안 맞네요. 안, 안 맞네. <laughs> 아. 아니, 또 이 번 키는 안 맞아 이거. 어, 일 번 키만 맞아. 어, 일 번 키에만 좀 맞는 것 같아요. 아, auto, auto targeting이네. 저 버기 자동으로 맞추네. 일 번 때리고. 어. 이 번 키는 아예 안 먹습니다. 아이고, 한 마리 어그로까지 끌렸네. 이번에 죽겠는데? 아, 이런. 어, 버기는 캐스트만 하고, 어, 바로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백오십 렙 졸업이기 때문에 아직 요번에 캐스트 할 게 빨간색들이 좀 남았거든요. 자, 마지막 싸움 갑니다. 어쨌든 필요했던 무장색을 얻었으니까 어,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무장색 끼고, 이게 어쨌든 나중에는 또 우리 뭐 크로코다일이라든지 그런 거 나오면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. 어, 그런 거 잡을 때 필요할 것 같으니까 때려주고. 안돼! 조금 남았네 피. 마무리 하면서 퀘스트 마무리됩니다. 오케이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어, 결론적으로는 뭐 무장색을 어, 무장색 어쨌든 얻어야 되긴 하잖아요. 어, 무장색 얻는 거 일단 알아봤고, 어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쓸데없는 짓을 했다. 어, 그 외에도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알아야 될 거 필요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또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백삼십오 렙까지 맞춰놨습니다.